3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2차 방정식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k 플러스 3은 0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k값과 중근을 구하시오. 먼저 2차 방정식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k 플러스 3은 0이 중근을 가지려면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더 편리하게 풀어주기 위해 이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줄게요. 1로 만들어서 풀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분의 5k 플러스 3은 0이 됩니다. 이제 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이 2분의 5k 플러스 3은 마이너스 6, 2분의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되어야 합니다. 이 2분의 마이너스 6의 제곱은 9인데 k 값을 먼저 풀어주면 2분의 5k 플러스 3은 9에다가 2를 곱해서 5k 플러스 3은 8, 5k는 15, 따라서 k는 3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. 이제 이 k값을 비롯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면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됩니다. 이것을 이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x의 값, 즉 중근은 3이 됩니다.